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여러분 이거 해주시면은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저는 근데 이거를 현질을 하거나 이런 걸로 쓰는 거보다는 축구부 같은데 이런 데 찾아가거나 약간 이런 거 해주시면은 제가 제주도 이런 분들도 찾아갈 수도 있고, 저희 이번에 여러분 쿠폰도 줄 수 있대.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쿠폰 줄 수 있답니다. 이거 저를 위해 쓰거나 저를 위해 맛있는 거 먹고 이런 거 안 할 거예요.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. 돈 절대 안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번씩 후원해주시고. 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방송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이제 흥민이 형님께서 토트넘에서 마지막 경기, 라스트 경기를 했습니다. 아쉬운 것도 있는데 아 너무 진짜 슬프더라 여러분. 10년 됐잖아. 근데 저는 지금 28살이니까 원래는 그 전부터 축구를 좋아했어요. 저는 원래 축구 선수가 꿈이었기도 했고 축구하는 걸 되게 좋아했었기 때문에 보는 것도 당연히 좋아했어요. 근데 이제 흥민이 형이 이게 사실 그거잖아. 완전 진짜 우리나라 이 사람들의 눈높이를 너무 높여놨어. 막 흥까 존나 많아. 존나 많지만 어쨌든 이거는 팩트야. 존나 잘했어. 잘했잖아. 이젠 다시 이런 사람 나오지 않아. 마지막에 나가는데 너무 슬픈 거야. 근데 그 와중에 나가면서 그 벤치에 앉아가지고 흥민이 형 이렇게 살짝 그게 우는 그 장면 나왔거든요. 나 진짜 여기 그냥 나올 뻔해. 나 여기 닦았다 나 진짜로. 제가 어제 프리미어 C에서 경기를 봤어요 여러분들. 그래서 등장하는 씬, 아 흥민이 형 마지막 교체될 때 뉴캐슬도 다 같이 막 해주더라. 진짜 진짜 이거 슬프더라. 진짜로 진심으로 울컥하더라. <laughs> 소다도 눈물 고임. 막 이거 봐. 이거 여러분 실제로 봤을 때 진짜 주변에 우는 사람들 되게 많았어. 와 근데 진짜 이게 아 여운이 안 가더라 진짜로. 이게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주말마다 아침에 눈 떠서 유튜브 보면은 스포티비 하이라이트에 올라와 있었어. 두 골 넣고 한 골 넣고 뭐 MOM 돼 있고 그 시절이 있었거든요. 그때 진짜 개 행복했어. 근데 그때 그런 게 너무 익숙해지다 보니까 한 번 MOM 못 나오 안 되고 한 번 골 못 넣고 하니까 그때부터 점점 성과가 더 생기는 거야. 그래서 나는 그런 사람들 볼 때마다 너무 조금 그래. 무조건 손흥민 아 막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거는 우리나라의 기여도 라고 해야 되죠. 흥민이 형을 보며 잘하는 지금 축구 선수들도 있을 거고 여러분. 그런 거 생각하니까 진짜 와 경기 다 끝나고 인스타 보는데 토트넘 페이지에서도 올라오고 뭐 페드로 포로, 히샤를리송 뭐 토트넘 선수들 다 인스타에 막 올리더라. 메디슨도 그렇고. 하여튼 그래서 흥민이 형이 지금 이 토트넘 이제 미패로 나올 수가 없을 거예요. 이게 1조야 지금. 유로파 흥민이 형이 이제 <laughs> 마지막 기념 시즌이라고 이제 완전 1조가 넘어버렸어. 하여튼 그래서 제가 흥민이 형을 좀 기념으로 하나를 사려고 했거든요. 구매를 좀 해서 토트넘 손흥민을 좀 갖고 있으려고 그랬는데 아 그때 이거를 내가 팔았었어. 유로파 흥민이 형이 진짜 찐이긴 한데 이거는 이게 딱 본인이 레전드라고 말할 수 있게 만들어준 그건데. 크리에이터즈 봤어요 여러분? 야 미터 형 미쳤어.
여러분 저 좀 눌러줘. 여기 넥슨 크리에이터즈 여기 4명 안에 여기 좀 오자. 0m 닥진스 이원상 소다 이렇게 4명 못 오나? 여러분 이거 댓글에 있는 링크 받아가지고 좀 들어가서 해주시면은 제가 위로 올라가요. 이게 저희가 쿠폰을 뿌릴 수가 있어 나중에. 근데 이게 뭐 미터형 영상 보니까 그게 있더만. 뭐 2,000명 정도한테 뿌릴 수 있는 그런 게 생긴다더만. 근데 미터형 여러분 이미 9,000명이야. 이 사람 거 하잖아. 여러분 야 7,000명 쿠폰 못 받는다. 나는 아직 900명 더 남았다. 나 똑같은 등급이다. 나도 플래티넘이다. 소다형 지금 100명이다. 1900명 <laughs> 남았다. 너네 잘 생각해라. 저도 좀 해주세요 여러분. 야 미터형 지려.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지금 넥슨 크리에이터즈로 벌써 30만원 들어왔습니다. 이 30만원으로 흥민이 형을 기념하기 위해 이벤트 같은 느낌으로다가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막 흥민이 형 유니폼 사서 구독자 주기 그런 거 한번 해볼까 지금 생각 중임. 지금 저거를 주문을 할 거예요. 저거를 집에 지금 해야겠다. 지금 제가 저거를 주문을 할 거야. 이거를 근데 제가 사서 이제 그 크리에이터즈 저거 활동을 제가 이거 돌아다니면서 한다 그랬잖아. 제가 4개월 동안 지난번에 15만 쌓였는데 지금 4일 만에 30만 원 쌓였어요 여러분. 그래서 지금 서포터가 1000명인데 30만 원이야. 엄청 많이 쌓였잖아. 그래서 제가 원래는 그래서 한 달 정도 해보고 얼마 들어오는지 보고 그걸로 여러분 활동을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벌써 30인 거 보니까 지금 오늘 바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. 크리에이터즈 우선은 등록을 해주신 분들한테를 해야 돼. 내가 그게 맞을 것 같아. 근데 그 크리에이터즈에 돼 있는 분한테 제가 가서 찾아가서 줄 거야. 근데 그 크리에이터즈 등록하신 분 있잖아. 그러면은 댓글에다가 달아주세요. 크리에이터즈 후원했다 이렇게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 중에 한 분을 뽑아서 스케줄적으로 연락 달라 그래서 지역이랑 사는 곳 이렇게 받고 바로 갈게요. 대신 여러분 촬영 가능한 사람만이에요. 촬영은 안 되고요. 유니폼만 주고 가세요. 이러면 좀 안 됩니다. 그 얼굴 모자이크 해주시나요? 뭐 원하면 해드리겠습니다. 근데 안 하는 게 좀 더 좋긴 하지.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 영상에다가 크리에이터즈 저 해주신 분들 중에 뽑을 테니 그 우선 크리에이터 등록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세요. 저한테 원하는 댓글 달아도 되고요. 우선 그냥 흥민이 형 응원하는 댓글. 예를 들어서 만약에 제가 이 흥민이 형 기념 영상을 올렸는데 흥민이 형이 지나가다가 유튜브 보다가 휴지 낀 새끼 이거 누구지? 이러고 딱 눌렀다가 그 댓글에다가 흥민이 형 응원하는 댓글 혹시 모르잖아. 야 혹시야 그거보다 나. 야 확률이 그냥 막 이사크 얼토치 팩에서 0.0001%로 뜨는 거보다 높다. 솔직히 말해서. 그래서 그 중에 할 테니까 댓글 한번 그냥 달아주세요 여러분. 우선 저는 나 이거 유로파 흥민이 형 사가지고 지금 쓸라 그랬는데 너무 비싸네. 이걸 구매하려면 그래도 유로파 흥민이 형이 좀 기깔 나지 않나? 아 근데 너무 비싸긴 하다. 낭만으로 갑니다. 낭만 1조 5천억. 자 기념으로 한번 사서 쓰고 뭐 나중에 파는 거는 뭐 팔아도 되고 뭐 제가 그거는 이제 나중에 우선 생각을 하고요. 우선은 그냥 써보자고. 힐투 흥민이 형 가면 써보자. 좋습니다. 유로파 흥민이 형 1조 7천억. 좋았다. 우선은 진화 우선 쫙쫙 시켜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어허. 일당이 조금 있으시네. 그러다가 또 이렇게 한 번씩 크리티컬 떠주시고 막 그렇습니다 여러분들. 이런 식으로. 잠시만요 여러분, 잠시만요. 오진까지는 그래도 만들어야 쓰는데 나이스! 됐어. 여기서부터는 조금 더 높게. 이 정도로다가 띡! 나이스! 좋습니다. 좋습니다. 레인더르스. 바로 그냥 사진. 야우! 나이스. 여기서 그냥 바로 그냥 오진 기모띠. 아.
이거 참 잘 안 무는구만.
진화 터져도 화 못 내는 원상님. 아니 뭐 저는 원래 흥민이 형 터질 때 화 안 나요. 무슨 소리야. 제발 어깨. 여러분 제가 갑자기 비명질러도 이해해주세요. 저 오늘 진짜 어깨가 너무 아파요. 이건 좀 진짜 흥민이 형 이건 좀 3클릭 때문에 인정. 야 진짜 아, 야, 아 이제 이거 아니지 형님. 이거 아니. 에? 아 이거 아니지. 저 어제 직관 갔어요 형님. 저 프리미엄 C 예매했어요. C. Hey! Hey, free hey! 뭐야 버그인가? 왜 이래? 심각해 이건. 가보자 가보자 바로 달려보자. 자 이거 찐이다. 이건 진짜 됐다. 끝. 아 근데 너무 안 붙는데 여러분? 근데 진짜로? 이럴 땐 또 노플게 가면 붙는다고. 아 진짜 이상한데? Hello free hey! 붙어줘! Hey like it. 하지만 소다 머리. 와 소다 머리를 와. 야 근데 너무 터진다 진짜. 아, 사진은 되는데 오진이 안 돼. 야 이거 흥민이 형 많이 살 거라고 생각하고 진아 이거 주작해놓은 거 아니야? 아니 말이 안 되는데? 이럴 수가 있나? 소땡님이 이겼다고 하시는 거면 7진이나 8진인데. 아 진짜 이번엔 진짜. 여러분 드디어 붙였어. 원래 리뷰까지 해서 하면 영상이 마무리인데 진짜 개바다. 근데 존나 너무하긴 하다.